인중을 약간 축소시켜주는.
네, <laughs> 전화기처럼 그냥 가서 받는 거랑 똑같아요. 뭐 이렇게 느껴지는 효과가 별로 없었어요. 저렴이 엑소좀을 받았어요. 혹시 뭐 피부과 전문이세요?
뭐 시술 시간이 빨라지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이 시너지 효과가 장난 아니더라고요. 일단 그냥 스포를 하겠습니다.
날씨가 미쳐버린 것 같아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진짜 진짜 오랜만에 얼태기 극복 주간을 가지고 왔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자면 오늘 영상이 굉장히 길어질 예정이고요.
뭐 디바이스, 시술, 스킨케어, 지금 개발 중인 이너 뷰티 제품까지
촤르르 다 얘기를 해볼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디바이스. 제가 최근에 피부과 가는 횟수가 정말 많이 줄었거든요. 왜냐면 집에 어벤져스가 다 갖춰져 있습니다.
제가 요즘 홈 케어 기기를 협찬을 되게 많이 받아가지고 집에서 거의 케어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거 두 가지만 오늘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제품은 짜잔! 바로 알페이스 고주파 기기입니다. 얘 지금 그냥 딱 보기에도
제가 평소에 쓰던 기기들보다 훨씬 크고 본격적이고 뭔가 전문적인 느낌이 나는 기기예요.
근데 이건 진짜 제가 평소에 쓰던 홈 케어 기기랑은 차원이 달라요. 그냥 가서 받는 거랑 똑같아요. 사실 처음에 저는 이거에 대한 기대감이 전혀 없었고 뭐 들어보지도 못한 브랜드였고 그냥 3주 써보고 안 좋으면 다시 가져가시라고 저는 협찬 안 받겠다 그랬어요. 한 두 번인가 써보고
아, 이건 진짜 내가 평생 가져가야 된다.
짜잔! 전체 구성품은 이렇게 들어있고요. 고주파 크림은 별도입니다. 측면의 전원 버튼을 꾹 누르면 짜란 켜지고요. 이건 고주파 단계 조절인데 총 10단계가 있어요. 그리고 시간은 5분 단위로 조절 가능하고 30분까지. 세팅 후에 동작 버튼을 누르면 마사지가 시작되는데 이때 진동 버튼을 누르면 고주파와 진동 마사지가 함께 작동됩니다. 그리고 끄고 싶을 때는 한 번 더 누르시면 돼요. 그리고 라이트도 두 가지로 사용이 가능한데요. 블루 라이트는 약간 진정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레드, 블루, 그리고 라이트 없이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작동 중에도 뭐 진동이라든지 단계, 시간 조절 다 가능하고요. 끌 때는 전원 버튼 꾹 누르시면 됩니다. 사용 방법은 먼저 고주파 크림을 마사지 부위에 발라주세요. 고주파 전용 크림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단계, 시간 세팅한 다음 스타트. 목부터 해주시는 게 좋은데 귀 밑부터 쇄골 방향으로 5분 정도 진행해 주시고요. 목에 딱 밀착시켜 주시고 목젖이나 갑상선 부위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볼은 아래에서 위로 끌어올리듯이 마사지 해주시고요. 고민이 있는 부위는 좀 더 롤링 해주면서 집중 케어를 해주세요. 이 헤드가 얼굴에 딱 밀착돼야 되고요. 이마는 지그재그로 마사지 해주시고 여기 관자놀이도 쫙 당겨지게 위로 올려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저는 바보니 생겨가지고 요즘 이걸로 마사지 해주는데 전체적으로 문질러주면 팔 라인도 굉장히 매끈해집니다.
제가 이걸 벌써 2달 가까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굳이 before after는 보여드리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고주파 관리,
뭐 고주파 레이저도 그렇고 고주파 리프팅도 그렇고 이런 기기도 그렇고.
이건 다 자기 만족이에요. 고주파는 갑자기 막 얼굴이 쫙 올라붙고 얼굴살이 쫙 빠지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피부 속이 좋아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게 드라마틱한 효과보다는 이제 나만 느끼는 효과거든요. 근데 얘도 그래요. 뭔가 탄력이 미쳐가지고 진짜 피부 속이 쫀득쫀득하고 탱탱해져요. 제가 시술 많이 해서 약간 볼꺼짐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볼꺼짐 없이 피부를 뭔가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사실 이게 막 추천하기에는 가격대가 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거 10번만 해도 본전 뽀뽀도 남아요. 근데 이것도 단점이 있는데 일단 크잖아요. 그래서 이게 아무리 무선이어도 휴대하기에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번 되게 높은 단계로 오래 했다가 얼굴이 되게 붉어지고 그게 좀 오래 갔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처음 시작하실 때는 3단계 이하로 시작하시고 7단계 이상은 되게 조심해서 사용을 하셔야 돼요. 8단계, 9단계 가면 엄청 뜨거워요. 두 번째 제품은 짜잔! 바로 메디큐브의 아이딥샷입니다. 진짜 무슨 안테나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사실 메디큐브 다 있으신 분들도 이걸 굳이 또 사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제가 아무리 작은 디바이스를 써봐도 이 눈가를 이런 식으로 케어할 수 있는 제품이 없거든요. 얘는 완전 단순하게 생겼죠. 그냥 이거 전원 버튼 키면은 바로 샷 모드로 시작.
Shot mode, level 1.
이 눈가를 이렇게 섬세하게 지질 수 있는 디바이스가 또 있나요, 여러분? 이 눈 밑은 모르겠는데 이 눈 위쪽이랑 상안검까지 섬세하게 케어가 가능한 제품이라 전 이게 진짜 독보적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무슨 원리인지는 자세히 안 나와 있고,
그 에어샷처럼 전기 니들이라고 하더라고요. 약간 전기 MTS 같은 느낌?
근데 진짜 따가워요, 여러분.
진짜 개 따가워요. <laughs> 이 눈가 피부가 엄청 얇잖아요. 그래서 이걸 샷 모드 할 때 정말 스치듯이 지나가는데도 개 따가워요.
그래서 처음에 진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진짜 눈물 날 것 같은 거예요, 아파서.
근데 제가 이거를 팔자주름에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눈가가 아파요. 이 팔자 이런 데는 안 아프고. 예, 그리고 부스터 모드 제가 지금 켜놨는데 제가 부스터 모드는 잘 안 쓰거든요. 부스터 모드는 진짜 그냥 진동만 주는 느낌이에요.
Booster mode, level 1 passed.
어쨌든 제가 써보니까 확실히 이 눈가 주름을 좀 집중 케어할 수 있어서 좋고 눈가 쪽도 확실히 좀 볼륨이 생기는 것 같고 이게 팔자주름에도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 팔자주름도 섬세하게 케어할 수 있어서 저처럼 이제 눈가 주름 많으신 분들, 팔자주름 부자이신 분들한테는 이거 하나쯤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스페셜 케어를 할 때 쓰는 디바이스 루틴이 뭐냐면
아침에 더마샷을 해요. 그래서 붓기를 좀 빼준 다음에 저녁에 씻고 나와서 eye deep shot을 해요. 그러고 나서 바로 고주파 알페이스 한 다음에 마스크팩 딱 붙이고 잠들면
그 다음날 아침에 정말 미친 피부를 보실 수 있어요. 이게 사실 초기 비용이 좀 들기는 하는데 확실히 이렇게 구비를 해놓으면 가서 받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고 편하기도 하고. 물론 저는 시술 받지 말라는 말은 안 합니다. 왜냐면 분기마다 그래도 피부과 가셔서 필요한 시술 받으시는 게 효과가 훨씬 좋아.
보톡스나 필러 같은 거는 우리가 집에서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분기마다 피부과 가셔서 필요한 시술 받고 집에서 홈 care도 열심히 해주시면 윈윈이에요.
시술 효과도 좋아지고 홈케어 만족도도 높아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시술! 첫 번째로 샤넬주사. 오늘은 또 시술을 받으러 갈 거예요, 여러분.
샤넬주사, 리프테라, 점빼기.
누군가가 그 샤넬 주사가 정말 좋다 뭐 이렇게 댓글을 남겼었어요. 그래서 궁금해서 맞으러 가는 거고, 지금 리프테라 한 지 딱 한 달 돼가지고 그거 받으러 갈 거고, 점. 그러면은 또 1시간 넘게 걸리겠네. 보이시나요? 붉은기가 지금 열감 장난 아니에요. 근데 엑소좀 했을 때보다는 덜해요. 이제 리프테라를 했기 때문에 차가운 거를 못 얹거든요. 그래서 실온에 놔둔 거를 붙여줍니다. 근데 이번에 엑소좀 할 때랑 좀 다르게 하던데요?
저번에 엑소좀을 할 때는 그 용액을 떨어뜨려 가면서 그 MTS를 이렇게 굴려서 흡수를 시켰는데
이번에는 얼굴 전체에 일단 MTS로 빵꾸를 내놓고,
그 용액을 떨어뜨려서 그 차가운 그거 있죠? 그걸 굴려가면서 흡수를 시키시더라고요.
근데 샤넬이 조금 덜 자극적인 것 같아요. Hi hi 여러분. 제가 샤넬주사 맞은 지 지금 일주일 정도 됐는데 별로 효과가 없어요.
오히려 제가 후관리를 너무 열심히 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트러블도 몇 개 좀 올라오고 그래서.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뭔가 내가 기대했던 만큼 막 피부결이 좋아진다든지 뭐 이렇게 느껴지는 효과가 별로 없었어요. 얘도 엑소좀처럼 손주사로 놓는 거는 안 되고 그냥 MTS나 포텐자 같은 걸로 시술을 해야 되는 건데, 저는 아무래도 비용이 비싸다 보니까 MTS로 시술을 했거든요.
근데 이 MTS는 하는 사람마다 조금 달라가지고
저번 엑소좀 했을 때보다 훨씬 안 아팠고 뭐 붉어지거나 이런 것도 바로 괜찮았었어요. 제가 간 병원은 엑소좀이랑 그 샤넬 주사랑 가격이 똑같았거든요.
차라리 이 돈이면 엑소좀을 할 걸 이라는 생각이 들었을 정도로
굉장히 별로였어요. 그냥 며칠 뒤에 피부결이 좀 좋아진 것 같다라는 느낌 정도만 들고 아무 효과가 없었어요. 두 번째로 엑소좀. 근데 제가 이번에 받은 엑소좀은 저번에 받았던 그 정품 엑소좀이 아니라 저렴이 엑소좀을 받았어요. 근데 제가 이번에는 조금 싼 곳으로 예약을 했어요.
싼 데는 가격이 반값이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엑소좀 시술 자체가 그 용액이 같다면 크게 차이가 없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예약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받고 와서 싼 곳과 비싼 곳의 차이는 어떤 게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우선 제가 시술 받고 나서 그리고 밤에 뭘 안 찍은 이유가 그러니까 뭐 빨개지거나 뭐 아프거나 그런 게 전혀 없었고 뭐 말할 그게 없었어.
이 저렴한 곳과 비싼 곳의 차이를 알려드릴게요.
네, 실장님이랑 상담을 하는데 이게 엑소좀 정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잉? 했는데 엑소좀 성분이 소량 들어있긴 하대요. 그리고 뭐 비슷한 효과를 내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혹시 낫겠다. 받지 말까? 라고 100번 생각했는데
어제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아서 제가 그 상담하는 데만 한 50분을 기다린 거예요.
그 시간도 아깝고 도대체 엑소좀이랑 비슷한 성분이 뭘까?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결제를 했습니다. 병을 보여주시더라고요. 그 엑소좀 병이 아니야. 내가 아는 병이랑 다르게 생겼어요. 당연히 여자 관리사분이 들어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남자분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저렴한 병원의 특징이, 이게 모든 저렴한 병원 아니고요. 제가 가는 그 공장형 병원의 특징은
이 원장님 이름이 뭔지, 이 원장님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 원장님이 무슨 전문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혹시 뭐 피부과 전문이세요? 뭐 이런 걸 물어보지 않은 이상은 알 길이 없는 거예요. 근데 제가 또 그런 걸 물어보는 성격이 아니잖아요. 그럼 또 관리사분 들어와서 막 후다다다닥 막 그 하고 그냥 난 집에 가는 거야. 그럼 끝까지 몰라요, 그 사람 <laughs> 누군지. 원래 제가 다니던 곳은 관리사분이 해주는데
그 MTS 롤러를 얼굴 전체에 그래도 어느 정도 힘을 실어가지고 되게 꼼꼼하게 다 굴리거든요.
그래서 다 받고 나면은 완전 막 빨개지고 막 따갑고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그분은 진짜 뭐 하는 둥 마는 둥 이렇게 슉슉슉
살살 슉슉 하다가 콕콕콕콕 슉슉 콕콕콕.
되고 있는 건가 싶었는데 직후에 얼굴을 보니까 너무 괜찮아가지고 아, 저렴한 것도 괜찮구나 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재생 레이저랑 팩을 제가 돈을 추가금을 내고 받았고요. 그 MTS 롤러도 따로 비용을 내야 돼서
비용이 막 그렇게 저렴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집에 와서도 막 붉거나 막 따가운 그런 것도 없고 광이 계속 반짝반짝하게 나더라고요. 진짜 뭐 관리실 갔다 온 사람처럼 피부가 매끈매끈하게 막 광이 나가지고 아, 좀 괜찮다 싶기는 했는데
원래 엑소좀 정품이 받고 나면 한 3, 4일 동안 진짜 막 빨갛고 막 부어있고 따갑고 그러다가
한 4일, 5일째부터 막 각질이 다 탈락이 되기 시작하면서 완전 깐달걀 피부가 되는 거거든요. 완전 저세상 피부가 되는데 얘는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그 정도까지 될 것 같진 않아요. 이것도 MTS로 받았는데 처음에 받고 나서는 좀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진짜 얼마 안 가고 그 느낌이 사라지더라고요. 확실히 정품 엑소좀보다 훨씬 효과가 미미하고 유지력도 짧더라고요. 그래서 엑소좀 하실 분들은 가격이 조금 비싸더라도 꼭 그 엑소좀 정품 받으시고요. 그게 비싸도 효과가 진짜 좋아요. 그리고 저처럼 MTS로 하실 분들은 이 MTS가 정말 시술자마다 많이 달라요. 그래서 그 잘 맞는 시술자 찾는 게 진짜 중요하고 그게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포텐자로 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효과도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 리프테라 2를 했거든요.
제가 진짜 다니는 병원에 이거 들어오자마자 바로 달려가서 했어요.
결론은 똑같아요.
네, 시술 시간이 빨라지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사실 받아보면 그냥 똑같고요. 달라진 거는 라인 타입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 리프테라가 조그맣잖아요. 근데 라인 타입이 생겨가지고 턱 라인이나 이런 데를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게끔 생겼습니다. 그거 말고는 똑같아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 리프테라 아파요, 여러분.
제가 딴 데 가서 항상 받았을 때는 진짜 하나도 안 아팠었거든요.
근데 진짜 꼼꼼하게 잘하는 병원 가시면은 아파요. 그리고 리프테라 2는 예전에 했을 때보다 더 아픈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했던 게 좀 아팠다고 했잖아요. 그래도 요런 데는 안 아팠었거든요. 이번에 할 때 좀 아프더라고요. 진짜 제가 이번에 여기 이중턱이랑 요 턱 라인만 했거든요. 근데 여기를 진짜 턱뼈를 하나하나 깎는 느낌으로 엄청 꼼꼼하게 또 막 하시는 거예요. <laughs> 근데 리프테라 2가 더 아프다라는 얘기는 제가 못 들었는데 이건 제 기분 탓일 것 같아요, 왠지. 이게 무조건 아파야 된다. 통증이 효과의 척도라고 말씀드리긴 좀 힘든데 저는 아파야 효과가 있었어요. 네 번째로 입술 필러.
진짜 우리 구독자분들은 눈썰미가 너무 좋아가지고
입술 다시 했단 말도 안 했는데 진짜 막 보자마자 바로 알아차리더라고요. 그 얼태기 극복 주간 첫 번째 영상 이후로 제가 훨씬 더 도톰해졌잖아요. 제가 이걸 다시 한 거거든요. 그 유튜버 희재님이 러시안 립필러 영상을 올렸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보고 와 진짜 미쳤다 하면서 갑자기 뽕뽀가 와가지고 필러를 다시 하러 간 거예요. <laughs> 그렇게 열심히 녹여놓고. 제가 입술 필러 마지막으로 한 게 작년 11월 19일에 올린 영상이니까 거의 지금 6개월 넘었거든요. 보이세요? 인중을 약간 축소시켜주는 이런 립필러 하신 영상 올리셨더라고요. 제가 다니는 병원 원장님이 워낙 좀 꼼꼼하기도 하고 이 디자인을 잘 하시니까 이렇게 말하면 이렇게 해주실 수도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 인중 좀 짧아 보이게 하고 입술에 볼륨 살짝 더 넣고 약간 이렇게 가로 길이도 조금 확장할 수 있는지 여쭤보고 받고 오려고 합니다.
너무 예쁘다. 항상 시술을 하거나 머리를 하러 가기 전에 보면은 너무 예뻐요. 가면 될지 안 될지도 모르겠어요. 일단 지금은 굉장히 많이 자연스러워진 거고요. 처음엔 진짜 이상한 거예요.
아, 내가 미쳤지. 내가 이 짓을 또 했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한 2주 정도 지나니까 그래도 좀 가라앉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갔을 때 원장님이 이거는 진짜 안 된다고, 이건 옛날로 돌아가는 거라고, 이건 어울리기 힘들다고 말려서 자연스럽게 해주셔서 그 정도였지 웬만한 그 서양인 얼굴 아니면은 어울리기 힘들 거예요. 시술 마지막은 제네시스 토닝입니다. 이 제네시스랑 피코를 같이 하니까 이 시너지 효과가 장난 아니더라고요.
전 어제 제네시스랑 피코토닝이랑 점 빼는 것까지 리터치를 받고 왔거든요. 근데 제가 갔던 병원이 그 피부 측정을 해주시더라고요. 넘버즈인 찍었을 때 썼던 그 측정기를 써주셨어요.
찍어보니까 역시나 이 눈 밑 쪽 여기는 제가 좀 난치성이에요. 그래가지고 거기를 계속 피코토닝도 하고 제네시스도 하고 포텐자나 그런 걸 써가지고
계속 위로 끌어올려야 된대요. 제가 저 벌써 한 30번 정도 한 것 같다 하니까 계속 해야 된대요. 대신 피코토닝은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했었잖아요. 근데 이거 두 개를 같이 하면은 2주에 한 번꼴로 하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팩을 두 가지 추천을 좀 해드릴게요. 둘 다 제 돈 재산이고요. 이건 진짜 제가 많이 사서 쓰는 제품이고 요거는 요즘 좀 빠진 제품이에요. 되게 저같이 수분이 부족하신 분들 이렇게 레이저하고 쓰시면 좋아요. 근데 확실히 피코만 했을 때보다 비용은 훨씬 더 비싸거든요. 근데 이 제네시스가 홍조에도 좋고 피부 탄력이나 재생에도 좋아가지고 저는 피코만 하는 것보다는 두 개 같이 하는 거를 추천해드려요. 피코토닝은 뭔가 이렇게 타다다다닥 타다다다닥 하면서 뭔가 이렇게 타는 느낌이 나잖아요. 근데 제네시스는 뜨거워요. 그렇게 아프진 않은데 어쨌든 피코보다는 조금 느낌이 더 있어요. 그리고 이제 스킨케어. 제가 저번에 탄력관리 영상에서 이제 아비브랑 듀이셀을 소개를 해드렸을 거예요. 근데 제가 요즘 또 잘 쓰고 있는 게
요 넘버즈인 2번 워터 콜라겐 65 볼륨 팩. 제 담당자님한테 너무 죄송하지만 저는 넘버즈인 마스크팩 중에서 이 2번이 제일 별로라고 느꼈었거든요.
근데 이제 나이 들고 탄력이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이 2번이 최고예요. 근데 이 2번 마스크팩 올리브영 매장에 진짜 잘 없거든요. 그래서 좀 화나고, 이게 보시면 거의 한치같이 탱글탱글한 시트에다가 젤리 에센스가 듬뿍 들어있어요. 이게 에센스가 진짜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남는 거 목이랑 팔이랑 그냥 다 치덕치덕해도 되고 1시간 붙여놔도 안 말라요. 그래서 이게 좀 리치한 편이라 나이트용으로 추천합니다. 요건 근데 매일 쓰기보다는 일주일에 2번 정도? 그 고주파랑 관리 다 하고 사용해주시면 되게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걸 지금 보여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냥 스포를 하겠습니다. 짜잔! 이거는 제 인스타 스토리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제가 개발 중인 이너뷰티 제품입니다. 난 근데 이게 반응이 그렇게 좋을 줄 몰랐거든요. 근데 스토리 올리자마자 진짜 질문이 막 폭발을 하더라고요. 이거는 이너뷰티기 에르메스. 지금 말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참아야 되거든요. 제가 정말 몇 개월 전부터 여러 가지 제품을 테스트해보고 원료도 계속 수정해가면서 만든 제품이에요. 이건 완제품이 아니고 패키지도 진짜 예뻐요.
이걸 제가 지금 혼자 몰래 먹고 있다는 게 너무 죄송할 정도로 진짜 좋은 제품이고,
근데 이거는 피에스트로처럼 막 이렇게 하얘지는 게 딱 보이는 게 아니라 정말 피부 속이 투명하고 쫀쫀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피에스트로랑 같이 드시라고 만든 거기도 하거든요.
이것도 정말 요즘 제 통장을 지켜주고 있는 아이템이라서 진짜 얼른 출시가 됐으면 좋겠고 제가 이게 나오자마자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그래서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